제가 어디서 들었는데 이렇게 에기에 먹물이 묻잖아요? 그러면 갑오징어들이 잘 안 문다 카대요. 그래서 좀 깨끗하게 씻어주고, 그리고 기분상 다른 걸로 바꿀래요. 보자. 수박으로 가봅시다. 수박색. 단차가 나쁘지 않았나 봐요. 걸림이 여기 심해가지고 한 두 번 정도 걸렸다가 쭉 당기니까 빠져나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다가 세 번째에는 또 밑걸림이 걸려가지고 빠져나오긴 했는데 뭔가 살짝 무게감이 달라진 느낌인 거예요. 그래서 살짝 들어보고 좀 스테이를 줬거든요. 그리고 한 번 더 살짝 들어봤는데 아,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딱 챘더니 갑오징어였어요. 그러니까 밑걸림을 두려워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두려워하지 말고 과감하게. 제대로 걸렸네? 빠졌다.